도심의 에쿠스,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바로 이 차량.
널찍널찍한 뒷좌석 공간을 가지고 있는 다리를 꼬고 앉아도 편안한 레이 차량입니다.
그럼 도심의 에쿠스니까 트렁크 공간도 넓겠네요. 아니네, 도심의 에쿠스가 아닌가 보네. 어, 트렁크 공간 요것뿐이 안 돼요?
트렁크 공간은 요만하지만 이렇게 변신이 가능합니다. 어우, 냉장고도 싫겠어요.
오, 역시 활용성 일 등의 레이네요. 그러면 차박도 가능해요? 쫙 누워서
레이 차박 못 들어봤어요? 유명한데? 편안합니다. 근데 여기 조금 여긴 아파요.
가자.
안 돼요, 형. 나 허리 아파요.
<laughs> 이대로 가자.
<laughs> 안 돼요. 뭘 깔긴 깔아야 돼요.
그럼 그냥 가자.
그냥은 좀 아파요. 안 돼요. 허리 나가요. 으.
못 일어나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찬스카 이상민 팀장. 중고차 어디서 사죠?
찬스카에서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구독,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준비한 어, 크기는 작지만 실내는 어마어마하게 넓은 도심의 최강자 바로 레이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주차하기도 편하고 운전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요. 특히나 뒷좌석의 변신이 아주 다재다능하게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욱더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네, 뒷좌석에 앉으면 오, 넓네. 탄시까지 나오는 바로 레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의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이쁜 화이트 바디가 빛나는 차량입니다.
자, 보러 가시죠.
가시죠.
귀엽고 깜찍한 레이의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탁 트인 시야까지 겉에서 봐도 딱 볼 수가 있고요. 어, 박스카라는 이름이 정말 걸맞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라이트 양쪽 다 쨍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에 라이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포인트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릴이 상당히 큼지막하게 구성되어 있고 인상도 좋습니다. 웃는 모양의 전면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어우, 신형 엠블럼 또한 기아 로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휠에도 이렇게 엣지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사이드미러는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도어 기둥 라인 말끔합니다. 전차주의 애차까지 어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차는 원래 선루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용한 바로 선바이저 크롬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 아우 깔끔하고요. 어, 휠 상태도 좋습니다. 뒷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귀엽고 깜찍한 레이의 디테일을 보고 계십니다. 딱 떨어지는 라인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딱 보기에도 주차하기 상당히 편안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 라이트 쨍하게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의 범퍼 라인까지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역시 뒤에도 기아의 최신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딱 떨어지는 라인 역시 좋네요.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볼게요.
자, 레이 차량 어, 넓은 트렁크 공간은 없습니다.
그렇죠.
아, 하지만 어, 육 대 사 분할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커다란 짐은 시트를 접어서 가능합니다. 요렇게 딱 또
요렇게 딱.
접으면 드넓은 공간, 뭐 레이 차박도 있기 때문에 어, 유튜브에 한번 검색하시면 활용성 높게 일 인 차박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그맣지만 수납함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요 시트는 또 옵션이에요.
그렇죠. 자, 개방감 좋은 바로 레이 차량입니다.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도 타기에도 상당히 유리하기도 하고요. 짐을 싣기에도 상당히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탁 트인 만큼 아주 공간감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도어 라인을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큼지막큼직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배색 포인트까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시원시원하게 탁 트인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센터 fascia 라인은 아주 깜찍하고 귀엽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치 오락실의 조이스틱을 연상시키게 하는 어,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역시 상당히 널찍널찍하고 편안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경차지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레이 차량답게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널찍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상당히 널찍하게 구성이 된 레이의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특히나 눈높이에 맞게 어, 윈도우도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역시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보시면 딱 공간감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아이소픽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차량은 어, 이렇게 비밀 공간이 좀 숨겨져 있는데요. 여기 딱 보시면은 비밀 공간이 전혀 안 보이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하단에 요렇게 요렇게 매트를 두시면요, 요 하단에 비밀의 공간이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신발장으로 원래 만들어진 공간인데 많은 분들이 이곳에 비상금을 숨겨주기도 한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습니다. 딱 보기에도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고요. 앞뒤 공간 상당히 널찍널찍하고요. 헤드라이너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이쪽에 컵홀더까지 마련되어 있을 정도로 뒷좌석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레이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 앞좌석도 이렇게 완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감 있게 쓰시기에 상당히 좋고요. 어, 이렇게 좀 공간을 좀 활용하시면 더욱더 레이 라이프 생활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거기에 또 경차 혜택까지 누려볼 수 있는 레이 차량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야, 어마어마하게 높은 헤드라이너 공간을 만나볼 수 있고요. 요 상단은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 정말 활용성 높은 레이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 라인 아주 고급스럽게 잘 구성을 해놨고요. 이쪽에도 별도의 무늬까지 한번 넣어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수납 공간은 상단, 하단에도 모두 다 위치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에이브이 시스템, 하단에는 오디오 구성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은 그 하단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작감 편한 구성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양쪽 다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하단은 안 보이시겠지만 별도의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아이포드 단자, 옥스 단자, 시가잭 단자 구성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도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공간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기아 레버는 요 상단에 귀엽게 위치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레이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쨍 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오디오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은 요쪽에 양쪽에 구성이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요쪽에, 그리고 라이트는 오토라이트여서 왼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어, 겨울철 꿀템인 핸들 열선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또한 최신 트렌드인 디지털 계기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별도의 옵션이죠. 자, 주행거리는 십오만 천팔십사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오토 윈도우 시스템 모두 다 갖추고 있는 레이 차량입니다. 자, 안전사양 또한 확실하게 잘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음도 볼까요?
어, 실내에서 상당히 정숙하네요.
그렇죠?
자, 귀엽고 깜찍한 레이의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아, 엔진 소리 또한 상당히 좋고요. 거기에 이 차량 타임벨트도 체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반영구적인 든든한 가성비의 차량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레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많은 분들의 사랑을 오랫동안 받고 있는데요. 딱 운전석에 앉았을 때 시야각이 상당히 탁 트여 있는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그만큼 운전하기 편안하기도 합니다. 뒷좌석도 널찍널찍하게 잘 꾸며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오랫동안 받는 것 같습니다. 자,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정차 중에 출발을 해도 아주 스무스하고 정숙하게 잘 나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탁 트인 시야각, 에스유브이가 부럽지 않은 시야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정말 편안한 것 같습니다. 자, 핸들링 한 손으로 하기에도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딱 앉으면 아우, 정말 재미있는 운전을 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엑셀링을 하면 차도 잘 나갑니다. 아, 물론 엄청나게 뭐 잘 나간다 이런 건 아니겠죠. 하지만 어, 시원시원하게 도심에서 타기에 정말 좋은 레이 차량입니다. 자, 전방에 방지턱 두 개 넘어가 볼게요. 아주 좋죠. 아주 좋습니다. 자, 두 번의 방지턱 아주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코너링도 안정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구도로 구간입니다. 도로폭이 좁고 요철이 많은데요. 하지만 레이 차량, 이런 좁은 도로일수록 더욱더 편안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좁은 골목도 편하고요. 주차하기도 상당히 편안한 레이 차량입니다. 자, 요철 구간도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주변을 살펴보고 한번 쫙 한번 봐볼게요. 자, 이렇게 엑셀레이팅을 하면 차가 쫙쫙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는 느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쭉 가다가 여기서 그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까요? 브레이크 역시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브레이크 밟으면 당연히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는 알피엠 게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딱 앉아있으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레이 차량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레이 차량 제가 간단하게 시운전 해봤고요. 하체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귀엽고 깜찍한 하지만 널찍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레이 차량이죠. 하체 상태 보러 갈게요. 자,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스프링 상태 크랙 없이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쇼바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로암색도 탄탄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뒤쪽이고요. 스프링 상태, 쇼바 상태, 로암까지 아주 좋습니다. 관리 잘 된 레이의 탄탄한 바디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언더 코팅까지 꼼꼼하게 잘 해놓은 차량이기도 하고요. 양쪽 끝 팁을 봐도 부식 하나, 녹 하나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에서 상당히 중요한 바로 엔진입니다. 엔진 하부 쪽을 비춰드리고 있고요. 오일 팬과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바로 미션입니다. 미션 오일 팬이 딱 정면에 보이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딱 보아도 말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을 보여드리고요. 조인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타이로드 엔드 부싱까지 아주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인트 상태, 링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도심의 에쿠스, 바로 넓은 실내 공간을 지니고 있는 레이 경제성 일 등 주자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